자, 퇴근하고 집에 왔고요. 에이블리에서 주문한 디저트들입니다. 에이블리에서 연남동 디저트 맛집들을 모아가지고 한 번에 구매할 수 있도록 팝업을 열어주셔서 제가 좋아하는 맛집들에서 구매를 했어요. 자, 이쪽에 있는 빨간색 체크무늬 뚜껑들은 코코로카라 거고 일구구사 양과점 겁니다.
애플 청포도 푸딩, 두바이 초코 딸기 푸딩, 호지 피스타치오 티라미수, 사랑에 빠진 딸기 레어 치즈 케이크. 두바이 초코 딸기. 마지막 호지 피스타치오, 두바이 초코.
너무 신이 나. 일단 호지 피스타치오 티라미수, 사랑에 빠진 딸기 레어치즈. 구수한 냄새가 너무 많이 나. 어. 예. 너무 맛있다. 딸기잼이 좀 새콤한 맛이 강한 딸기잼이에요. 단맛보다. 음. 아래는 크럼블 같은데? 와. 음. 흰크림은 진짜 생크림. 고소한 맛이 강하고 이 빨간 크림이 딸기 맛. 음. 밑에 초코 크럼블 맛이 좀 더 우세하긴 한데 그래도 핑크 색깔 크림만 먹었을 때 음, 핑크색 크림 치즈케이크 같아요. 이 흰색 크림보다 훨씬 좀 더 꾸덕한, 꾸덕하고 크리미한 질감이 느껴집니다. 음. 음. 빨리 다음. 너무 맛있다. 일구구사 티라미수는 처음 먹어봐요. 근데 와, 이 밑에가 호지고 크림이 피스타치오. 음. 여기 딱 가져오는 순간부터 그 고소, 고소한 구수, 구수, 구수한 향이 올라옵니다. 음, 음, 음. 너무 맛있네요. 자, 이제 코코로카라로 넘어가 볼까요? 애플 청포도랑 두바이 딸기 초코 이렇게 있습니다. 조금 더 상큼한 맛인 애플 청포도 먼저 먹어볼게요. 이건 사실 작년인가 재작년에도 먹었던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안에 엄청 커다란 청포도가 들어있어요. 요거트의 상큼함, 청포도가 달아가지고 너무 맛있어. 사실 저는 묵직하고 달달한 푸딩을 좋아하는데 맛있습니다. 이런 거 한 번쯤 이렇게 먹어주면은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 자, 마지막 두바이 딸기 초코입니다. 위에 초코 코팅이 있으니까 깨먹어야 해요. 근데 이미 좀 깨져 있긴 하네. <laughs> 음? 음. 카다이프. 저번에 나왔던 두바이 초코 푸딩보다 더 맛있어진 느낌이에요. 딸기의 존재감이 강하진 않은데 음. 근데 상당히 묵직합니다. 이건 진짜 배부를 것 같아. 녹진하고 묵직한 푸딩이에요. 음. 진짜 한 입씩 맛만 보려고 했는데 계속 숟가락에 가. 아니, 카다이프 엄청 많이 들었네. 동생이랑 같이 나눠 먹어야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퇴근을 하고 왔는데 택배가 와 있네요. 미니마이즈 쌀푸딩 택배입니다. 원래 미니마이즈 푸딩 택배 잘 안 시켜 먹는데 왜 시켰냐면 이 밤푸딩이 단종된다고 해가지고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켰습니다. 밤푸딩 그리고 사랑하는 현미 크런치 너츠.
히히.
밤부터 먹읍시다. 숟가락이 아닌 포크를 준비했어요. 왜냐면 이 초코를 깨야 하니까. 밤푸딩을 한 번도 안 먹어본 것 같아요. 음. 밤 다이스가 씹혀. 어머, 너무 맛있다. 음. 오랜만에 미마 쌀푸딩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 미마만의 그 크림이랑 그 맛이 있어. 음. 음. 하, 진짜 조금만 먹으려고 했는데 다 먹겠는데? 자, 다음 초코 크런치 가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이야.
음.
와우!
미마표 쿠키 비율이 더 많아진 것 같죠? 오히려 좋아. 음, 어쩜 이리 맛있죠, 진짜. 아몬드. 행복하다. 초코 코팅에 밑에 피스타치오 쌀푸딩인 것도 먹고 싶네요, 오랜만에. 처음 나올, 나왔을 때 먹고 그 이후로 한 번도 못 먹었는데. 다시 밤푸딩. 왕밤이 몇 개가 있는 거지? 정말 아낌없이 넣으셨군요. 음, 너무 고소하다. 왜 이제서야 먹어봤지? 사실 밤 치즈케이크 먹고 진짜 맛있었는데 왜 안 먹었을까요? 반성해라 나 자신. 아, 이거 다, 두 개 다 먹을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 음. 왜? 에이블리 그 천구백구십사 떠먹는 시리즈들도 가져왔어요. 이왕 먹는 거 다 먹어버려야지. 녹았나? 오, 녹았어. 음. 음. 적당히 녹은 이 상태 너무 맛있다. 정말 고소하고 달지 않네요. 근데 천구백구십사 치고는 좀 단 편인 것 같긴 한데 아닌가? 모르겠어요. 이제 단, 단맛의 기준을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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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안 돼. 덮어. 사빠딸 레어치즈 열어. 어디 간 거야? 어머어머, 얘, 얘가 더 많이 녹았네. 음, 음. 정말 이런 애들은 한 번 시작하면 멈출 수가 없어. 그게 무섭다니까요. 아예 안 먹는 건 할 수 있는데 먹다 그만두긴 못해. 근데 안, 아예 안 먹기를 해본 적이 있나? 그래도 요즘 좀 현생이 바빠가지고 예전보다 디저트를 좀 덜 먹긴 해요. 굉장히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헬스도 꼬박꼬박 나가고 있고 원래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다시 미마. 아, 미마만의 그 각자 브랜드마다 그 맛의 특성이 있어요. 맛과 질감의 특성. 딱 먹으면은 와, 역시 이 브랜드 거. 음, 미마는 부드러워. 쿠키의 결이 살아있다고 해야 되나? 그냥 일반 계란과자가 아니고 여기서 직접 만든 쿠키이기 때문에 이거 마지막으로 먹고 멈춰볼게요. 음. 너무 맛있어. 어떡해. 이제 그만 먹을까요? 너무 잘 먹었다. 너무너무 피곤하지만 빵은 찍어야지. 빵모닝에서 파파드림 브레드 택배를 주문해봤더라고요. 평소에 궁금했었는데 딱 마침 시간 맞춰서 들어갔는지 재고가 있길래 냅다 get했습니다. 심지어 베스트 메뉴들로 보여드릴게요. 초코으아 깜바뉴, 단호박 크림치즈 치아바타, 반팥 크림치즈 치아바타. 아, 진짜 하나같이 다 너무 맛있겠죠. 얘네들 먹기 좋게 소분해서 냉동 보관해서 꺼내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운동하고 와가지고 벌써 시간이 열한 시가 넘어버렸어. 너무 피곤해요. 하루가 일 갔다가 운동하고 오면 끝나버려. 그래서 영상 편집이랑 이런 거 할 시간이 없어서 너무 속상해요. 하지만 어쩌겠어. 그거를 해내면 정말 멋있는 거 아닙니까? 그걸 해내겠어, 나는. 이 빵을 먹으면서. 미쳤잖아. 짜잔, 소분 완료입니다.
야미.
안녕하세요. 아, 냄새. 뭐야.
이게 어떻게 베이글에서 나는 냄새지?
음.
헤헤헤.
제조. 제조 let's go.
이거 맛이, 맛있는지 후기 듣고 싶어요.
좋아요.
궁금해요.
음.
궁금하다. 돌려버려야겠다 생각. 근데
타로 밀크티 맛.
제가 어제가 좀 작다고 듣기는 했어요. 사이즈가 M 사이즈인데 M이 아니라 스몰이래요.
그럼 라지를 사야지.
어. 그래서 입었는데 와 진짜 소세지가 따로 없는 거예요. 리얼 소세지 진심. 허벅지가 그냥 그냥 살을 빼기로 했어요.
아, 음,
맛있다.
음.
원래 이거 이백 칼로리 막 이러고 당류도 조금 있고 이런데 얘는 잘 나왔네, 성분이.
음, 점점 리뉴얼 하던데요?
근데 내용량이 애초에 오십 그램이라서 다른 건 막 삼, 사십 이런데 얘는 오십 그램이거든.
음.
빵을 먹어보겠어! 아, 빵부빵.
빵부빵.
음, 미친 거 아니야?
무슨 빵이에요?
복분자 크림치즈 베이글.
음, 음, 진짜 맛있다.
어, 베이글은 처음 들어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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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이 다 달라.
신나는 금요일 출근길. 짜잔. 가방 어제 받고 안 계셨네. 안녕하세요. 예쁘게 나와.
아,
예쁘니까. <laughs> 맞아요.
감성템이긴 한 것 같아요.
감성템.
궁금한 거 물어봐도 돼요?
네. 뭐죠?
야미.
또 먹, 거의 먹방? 빵, 빵 먹으러 다니는 거예요.
진짜 먹빵이네요.
잘 나와가지고.
와, 진짜 쩐다, 진짜.
왔어요.
신종에서 내렸어.
음.
오빠는 엄마랑 다닐 때 한 세 번 들었어.
미용실 갔거든요?
네.
남자친구 머리 어떻게 해드릴까요? 이러는 거예요.
너무 맛있다.
거기 <laughs>
음.
이렇거든요. 여기 얘가 저고
얘가 좀 음.
저는 엄마 닮았고
만, 어, 어머니야, 너무 깜빡해.
저는 엄마 닮았고.
<laughs> 깜짝 놀랐네.
어, 그래도 많이, 아니, 겁이 많이 사라졌네요.
아니, 저, 아니, 싫어요.
아니, 그래도 옛날만큼 아닌데?